끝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바닷길을 지나 천혜의 자원을 간직한 섬에 이르고 남해 특유의 포근함을 감싸안은 섬에는 바다를 모시고 바람을 다스리는 풍어제가 한창입니다. 배 닿는 곳마다 펼쳐지는 비경을 품에 안고 대어를 낚는 즐거움. 근대사의 중심에서 질곡의 역사를 지나온 섬에는 아픔의 흔적조차 보듬는 거대한 대자연의 감동이 펼쳐집니다. 어머니의 너른 품처럼 따스한 땅끝의 천국, 자연과 인물과 역사의 섬, 거문도로 조용히 흘러가 봅니다. 전라남도 여수시 삼산면 거문리, 서도와 동도, 고도 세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거문도는 다도의 최남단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완도의 녹동항이나 여수여객터미널에서 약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달리면 만날 수 있습니다. 거문도는 여수와 제주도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 전국의 어선들이 드나드는 남해의 어업기지입니다. 매년 오월이면 풍어제가 열리는 섬의 특산물은 갈치와 소라, 해풍쑥. 거문항은 세 개의 섬이 병풍처럼 둘러싸인 우묵배미 항구. 세 개의 섬으로 둘러싸인 항구는 아늑하고 잔잔한 호수와 같고 곳곳에는 여름을 부르는 갈치 냄새만이 넘쳐납니다. 지금은 정적만이 흐르는 거문도 서도리 마을. 하지만 한때는 열강의 거친 손길에 시련을 겪었던 근대사의 아픔을 안고 있는 곳입니다. 질곡의 역사를 걸으면서도 한결같이 자리를 지켜왔던 섬으로 사람들이 찾아듭니다.
서도리 면사무소 뒤쪽으로 잘 정돈된 길을 따라가면 전망 좋은 곳에 거문도 역사공원이 자리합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거문도 사건을 일으키며 삼 년간 섬을 점령했던 영국군의 묘지. 백만 평 정도의 천연적 항만이 호수처럼 형성돼 큰 배들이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거문도항. 이런 입지 여건 때문에 거문도는 옛부터 빈번하게 열강의 침입을 받아왔습니다. 역사의 마을에는 또 하나의 역사가 흐릅니다. 사백 년 전부터 구전되어온 노동요. 거문도 뱃노래를 여전히 지키고 사는 사람들. 풍어제를 앞두고 전수관 보수며 행사에 쓸 나무를 다듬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전수관에 들어서면 거문도 뱃노래의 역사가 한눈에 펼쳐집니다. 수십 년에 걸쳐 거문도 뱃노래, 우리의 가락을 지켜온 전수자들을 둘러보다 보면 문득 어디선가 고기를 잡으며 불렀던 뱃노래가 들려오는 듯합니다. 거문도 풍어제는 이른 아침 고두리 영감으로 불리는 돌에 제를 올리는 것으로 문을 엽니다. 고두리는 고등어를 뜻하는데요. 고두리 영감제는 고등어 풍년을 안겨주었던 남해 용왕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거문도 어업을 대표하여 고두리 영감께 독주하옵니다. 우리 고장 조상님들 입받는 고사하고.
이미 항구에는 색동의 깃발을 단 배들이 거문도의 대대적인 축제를 알리고 일 년에 단 한 번 펼쳐지는 진풍경을 놓칠세라 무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일단 좀 혼잡하지 않고 그 다음에 좀 신선한 그 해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하고 또 경치.
매년 음력 사월 십오일 거문도에서는 풍어제가 열리는데요. 고두리 영감제부터 유교식 제차, 수중 고온을 달래주는 용왕제까지 아주 성대하게 치러집니다.
많은 관광객들의 방문이 예상됩니다.
예나 지금이나 어부들의 바람은 오직 풍어와 무사안녕.
마을 사람들이 칡덩굴이나 짚을 모아 갯가에서 밧줄 작업을 했는데 이때 능률을 높이기 위해 부른 노래가 술빗소리입니다.
옛날에는 줄이 없을 때는 이걸 칡을 꼬아가지고 닷줄로 사용했지. 배 닷줄. 전라도 말로 제일 사투리 술이라 그래. 줄. 네. 술을 비비는 소리.
노래에는 섬 사람들의 협동심과 단결심뿐만 아니라 외딴 섬에 사는 고달픔과 외로움, 끈질긴 생활력까지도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많은 고기를 이제 잡을 수 있게 해줍사 하는 풍어만선을 기원하는 거거든요. 어장을 하면서 멸치를 잡아갖고 그물을 땡기면서 그냥 땡기면 힘이 들어서 못 땡겨. 올려줘 보자는 노래를 막 흥겹게 불어. 다 불러요, 거기가. 그런데 지금은 어장이 이제 뭐 멸치어장 안 되고 형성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런 노인네가 다 돌아가시고 이제 노래가 없어져 본 거예요.
다른 지방의 뱃노래와 섞이지 않고 순수하게 전통을 이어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일. 그래서 거문도 뱃노래는 그 어느 곳에서도 찾을 수 없는 우리의 소중한 가락입니다. 용왕제를 올리기 위해 바다로 나갈 배들이 잠시 숨을 고르는 사이 꼬아놓은 밧줄을 싣고 섬 앞바다를 누비는 배에서는 노래꾼들의 거문도 뱃노래가 이어집니다. 뱃노래꾼들이 다시 돌아오면 제관들은 떼배를 싣고 제상이 차려진 배를 타고 먼 바다로 향합니다. 망망대해 창창한 바다를 얼마나 내달렸을까. 배 위에서 용왕제가 진지하게 펼쳐지고 통나무를 엮어 만든 떼배에 재물을 얹어 바다에 내려놓게 되는데요. 떼배는 어민들의 안전과 풍어, 많은 사람들의 갖가지 염원을 안고 멀리 멀리 흘러가게 됩니다. 연신 울려 퍼지는 뱃노래와 꽹과리 소리가 흥을 돋우고 수십 척의 배들이 풍어제 깃발을 휘날리며 뒤따르는 모습은 가히 장관입니다.
이렇게 바다를 정성껏 모시며 살아온 사람들은 여전히 섬을 지키며 살아가고 또 떠났다가도 섬이 이내 그리워 고향으로 되돌아오곤 합니다. 그리고 바다가 주는 넉넉한 선물로 가족을 지켜왔습니다.
갈치, 마른 갈치가 나오거든요. 갈치 나오고 젓갈 나오고요. 그리고 해조류 중 해조류가 나오고 어, 돌미역이 나오고요. 그런데 저는 어, 저 일남 이녀인데요. 어, 그냥 피자도 못 먹이고 소고기도 많이 못 먹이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항상 미안해 했었는데 이제 와서 보니 엘빙을 먹었더라니까요.
이곳이 고향이라는 아주머니는 육지로 나갔다가 거문도의 깨끗한 자연을 잊을 수 없어 다시 돌아와 건어물집을 냈습니다.
따서 어, 그건 건조하고 팔고 요것은 어, 일 년 동안 숙성해가지고 이렇게 국물을 빼고 요것은 그냥 양념해서 먹고 그래요. 참 맛있어요.
좀처럼 구경할 수 없는 은갈치 젓갈이며 액젓향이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거문도 젓갈 아주머니의 눈가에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갈치를 비롯해서 삼치, 돔, 고등어 등 남해의 황금어장으로 손꼽히는 거문도. 섬에서 나고 자란 어부들은 오늘도 어김없이 바다로 나갑니다.
그 이제 정치망이라 그래서 미리 그물을 설치해 놓고 다음날 가가지고 이제 고기만 빼오는 어장이. 지금 이제 요즘에는 우럭, 농어, 참돔 이런 거 돌도 들어요.
자루 모양의 그물에 테와 깔때기 장치를 한 어구를 밤새 설치해뒀습니다. 들어가기는 쉬워도 나오기는 어렵다는 정치망. 오늘은 또 얼마나 걸려들었을까. 어부의 얼굴에는 근심 어린 표정이 역력합니다.
우럭하고 농어 조금.
올해 나이 마흔다섯 살의 정연호 씨. 정연호 씨는 나면서부터 어부였습니다. 거문도에서 태어나 아버지를 따라 바다로 나갔고 그것이 자신의 천직이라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거문도 앞바다는 젊은 어부에게 늘 풍성한 선물을 안겨주었습니다.
지금 계절에는 농어, 우럭, 참돔 이런 거 많이 잡혀요. 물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깨끗하고 맑을 겁니다. 아, 예.
풍어제를 지낸 덕분일까 농어며 우럭이며 푸른 바다를 집으로 삼아 서식하는 녀석들이 무더기로 올라오는데요. 묵직해진 배를 끌고 돌아오는 어부의 입가에 미소가 번집니다.
풍어제는 저 매년 하는 행사고요. 저런 저걸 해서 꼭 고기가 많이 잡힌다는 뜻은 아니고 그나마 또 많이 잡힌다는 그 느낌도 오고 마음이 편합니다. 저 행사하고 나면.
갓 잡아 올린 싱싱한 해산물은 곧바로 부둣가 횟집으로 옮겨지는데 힘 좋은 장어며 소라며 종류도 가지가지입니다.
이거 거문도 그네서 통발에 걸린 거라. 아주 이렇게. 오, 이래야 돼요. 주로 이제 삼치, 갈치, 주어종이. 거문도 그네에서 잡는 거예요. 진짜 싱싱하고 첫째는 싱싱하고 자연의 맛 그대로라.
거문도의 여름, 갈치를 빼놓고는 말이 안 되는데요.
거문도 은갈치는 싱싱한 바로 막 잡아오는 은갈치예요. 이것이 호박을 넣어갖고 이렇게 호박을 밑에 이제 깔아요. 일단은.
거문도의 밥상에 반드시 올라오는 반찬이 다름 아닌 갈치. 거문도 사람들은 갈치조림은 물론 회와 구이 등 다양한 갈치 요리를 즐깁니다.
맛이야 죽여주죠. 맛이야. 거문도 은갈치는. 이제 제주 갈치보다는 역갈치를 알아줍니다. 거문도 갈치를. 그 대신 이제 맛이 좋고 이제 육질도 좋아요. 쫄깃쫄깃하니.
갈치가 지금이야 금치로 불릴 만큼 귀하지만 일제시대 때는 서민 음식이라 수출이 되지 않았고 그래서 유독 갈치를 즐겨 먹게 됐습니다.
해산물이고 이제 회 같은 거 많이 드시니까 건강하시고 이제 바다 공기도 좋잖아 여기는. 그래서 이제 저녁에 이제 술 한 잔씩 해도 <laughs> 아침은 술기가 다 없어요. 해서 여기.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는 은갈치. 거문도에 가면 담백한 은갈치가 여름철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백년의 역사를 품은 거문도의 등대는 수월산 절벽 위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등대로 오르는 길은 기분 좋은 산책로처럼 조성돼 있어 발걸음조차 가볍습니다.
이천육 년에 새롭게 올린 신축 등대 옆으로 천구백오 년에 처음 불을 밝힌 남해안 최초의 등대가 역사의 유물로 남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일단 그 거문도 등대는 이제 천구백오 년도 사월 달 그래서 남해안 최초로 이제 불을 밝힌 이제 등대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천십삼 년 현재까지도 지금 현재 불을 밝히고 있고, 저희 거문도 이렇게 고기를 잡는 분들이라든지 이제 다른 분들도 이렇게 야간에 등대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불을 비춰주기 때문에 무사하게 이제 이렇게 돌아올 수 있도록 상당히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거문도 앞바다의 뱃길은 거문도 등대 점등 백 주년을 맞아 탄생한 신축 등대가 밝혀주고 있는데요. 전망대를 겸한 새 등대의 높이는 삼십사 미터. 등대의 불빛은 십오 초에 한 번씩 섬광해서 사십이 킬로미터 거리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등대의 불빛이 보였을 때 내가 드디어 여기 도착했구나라는 하면서 안도의 마음을 느낀다고 대부분 얘기들을 합니다.
등대 절벽 끝에는 관광객들이 바다 경치를 맘껏 즐길 수 있는 관백정이 자리하는데 청명한 날이면 멀리 백도를 관망할 수 있어 붙여진 이름입니다. 깎아지른 절벽 아래 가슴속까지 시원하게 씻겨내리는 짙푸른 바다와 조각품처럼 빛나는 섬들의 향연이 정겹습니다. 그림처럼 펼쳐지는 섬과 어우러진 바다에 환상적인 노을이 드리우고 섬은 이내 어둠에 갇힙니다. 그리고 아침이 밝아올 때까지 등대는 스스로 또 하나의 태양이 되어 뱃길을 밝히기 시작합니다. 이른 아침, 거문도를 잠에서 깨우는 것은 다름 아닌 갯바위 낚시에 나선 밤태공들입니다. 돌돔의 몸부림이 유난히 거칠어지는 때 손맛이 어떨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높고 낮은 기암괴석과 깎아지른 절벽의 모습들이 천태만상 장관을 이루는 곳. 거문도의 바다는 수심이 깊고 조류 소통이 좋아 철마다 수많은 물고기들이 낚시꾼을 기다리는 천혜의 낚시터입니다. 가장 유명한 포인트는 거문도 등대 아래 배치바위가 제격인데요. 누구나 손쉽게 대물을 챙길 수 있습니다.
거문도는 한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일 년에 한 두세 번 오는데요. 이쪽이 저 난류가 지나가서 물이 따뜻해가지고 뱅에돔, 참돔, 지금 돌돔, 겨울에는 감성돔 해서 낚시꾼들이 좋아하는 어종들은 다 잘 잡힙니다.
푸른 하늘과 바다가 맞닿은 지평선에라도 닿을 듯 힘차게 줄을 던집니다. 그러더니 새우를 낚을 필요도 없이 한 녀석이 냉큼 걸려드는데요. 횟감으로 그만이라는 뱅에돔입니다. 역시 바다 수온이 떨어져서 낚시맛이 변변찮다는 말은 거문도에 어울리지 않는 모양입니다. 미끼를 던지기 무섭게 손맛을 보게 되는데 이번에는 제법 큼직한 참돔입니다.
네, 능수 한 사십 짜리 되는 걸 여기서 잡았어요. 대부분 낚시꾼들이 거문도에 오는데 아무래도 손맛을 볼 수 있는 확률이 이제 높기 때문에 오는 거죠.
거문도는 먼 바다로 나가 즐기는 우리나라 삼 대 원도권 중의 하나로 낚시꾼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바다를 벗어나 거문도 구석구석을 누비다 박옥규 제독 성덕비에 닿습니다. 박옥규 제독은 거문도 서도 출신으로 대한민국 초창기 해군 육성에 공헌한 인물입니다. 서도의 역사 유적지 중에는 서산사도 눈에 띕니다. 조선 후기 높은 학문으로 후학을 양성하고 효행이 지극했던 만해 김양록과 그의 아들 김지옥, 인동부사 김정태 등의 공덕을 기리고자 세운 사당입니다. 슬픈 역사도 많지만 예로부터 인재가 많고 개척정신이 강했던 거문도. 그곳에서 오랫동안 터를 잡고 땅을 일구며 평생을 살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지금 팔십이 세예요. 공기사 좋지요. 공기사 말할 수 없이 좋은데 이제 폭풍주부 내리면 배가 왕래를 못하니까 거의 불편하고 이 마을 텅텅 비어요. 집은 있어도 지금 몇 사람 안 삽니다.
가끔씩 육지로 나가지 못한 것이 후회도 되지만 거문도에서 배를 타고 밭을 갈며 산 덕에 팔남매를 잘 키워낼 수 있었습니다.
서울, 부산에 제가 아이들이 팔내매거든요. 그런데 나오라 해도 안 가요. 제가. 내 안태 고향, 내 고향이니까 좋지요.
이제 콩 심어야 됩니다.
돌아보면 거친 세월이었지만 쓸모없는 땅에 콩을 심고 싹을 틔우듯 거문도는 할머니에게 삶의 기쁨이고 희망이었습니다. 또다시 길을 재촉합니다. 전설을 따라 오르내리는 언덕길. 수많은 야생화가 살아 숨쉬는 탐방로의 대자연을 만끽하며 걷다 보면 금방이라도 인어가 나타나 거문도의 옛 이야기를 들려줄 것 같은 신비로운 해안 절경이 펼쳐지고 이내 거문도의 명물로 떠오른 인어 해양공원을 만나게 됩니다. 거문도에는 신짓기라 불리는 인어가 주로 달 밝은 밤이나 새벽에 나타나 절벽에 돌을 던지거나 소리를 내서 어부들을 태풍으로부터 구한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등대와 함께 탐방로로 연결돼 생태와 문화를 동시에 체험하는 휴식 같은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해풍과 풍랑으로 더 아름다운 세월을 간직하고 있는 거문도는 자연이 만든 예술 작품임에 틀림없습니다. 눈이 부시도록 빛나는 햇살을 따라 정처 없이 흘러가도 좋을 만한 여유의 섬. 바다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의 전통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다 보면 덩달아 흥이 납니다. 사람들의 해맑은 웃음에 취하고 이국적인 자연과 백년의 역사에 취하게 되는 섬 거문도. 그곳에 가면 마음에도 시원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섬이 있어서 섬으로 간다. 섬이 좋아서 섬으로 간다.